말입니다. 그러니까 인터폴은 원래 이유가 있어. 옛날에 모나코에서 밑에 보세요. 인터폴 연혁. 맨 처음에 국제형사 경찰 회의가 모나코에서 모나코. 그죠? 알버트 왕자식 1세인데 알버트 이 왕자가 원래 모나코가 그 도박도시야, 도박도시. 그래서 이제 독일의 그 미녀 하나가 금발 미녀가 모나코 와서 도박을 했어. 근데 이 알버트하고 눈이 맞은 거야. 사랑에 빠졌어요. 그지? 그래서 한 달 정도를 잘 지냈어. 둘이. 아. 그래서 이제 모나코 궁전에서 놀았어요. 둘이. 그죠? 재밌게 놀았겠지. 어느 날 깨보니까 그 독일 미녀가 있잖아요. 모나코 궁전 털어가 버린 게 다. 밤새 진짜 애인 털어가 진짜 털어가 버렸어요. 그죠? 알버트가 꼭지가 돌았겠지. 열받아서. 잡고 싶으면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알버트가 국제형사 경찰 회의를 개최합니다. 이 사람이요. 국제적으로 도와줘서 범인을 잡을 수 있게 하자 이렇게. 맨 처음에 회의라는 게 만들어졌어. 그러다가 두 번째로 만들어진 게 23년 국제형사경찰위원회입니다. 이게 이 위원회는 세 번째 줄 유럽 대륙 위주로 만들어서, 그죠? 유럽 중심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죠? 지역적 한계성이 있어서. 그러다가 이제 56년에 지금 쓰고 있는 인터폴을 만들어요. 자체가. 이것은 이런 겁니다. 수사를 하는 게 아니라 서로 도와만 주는 겁니다. 협력. 협력. 그죠? 찾아봐주고, 그죠? 걔가 소재가 어디 소재 파악해주고 이런 것들. 그리고 어떤 사실 확인해주고 이런 거만 하는 겁니다. 자체가 협력기구야. 해서 거기 목적 보시면 끝에 협력 증진, 자료 교환, 소재 수사 여기죠? 이 정도 해줍니다. 그래서 두 번째 써있어 한계가 강제력이 없다. 또 정치, 군사, 종교, 인종은 엄격히 활동을 금지하고 있어. 인터폴은.